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크루 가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마침 회사에서 새 가방이 나와가지고 한번 소개해 드리고 헌 가방에 있던 거 새 가방으로 함께 정리해 볼게요. 제일 먼저 가방 앞주머니 속에 있는 것, 펜들이 있습니다. 여기 왼쪽 지퍼를 열어보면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서류들이에요. 이것들은 이제 없으면은 비행을 갈 수가 없어서 정말 절대 꼭 까먹으면 안 되는 중요한 서류들이에요. 먼저 여권이 있고요. 저는 보통 이렇게 여권 케이스 안에 한국용 심카드도 꼭 넣어 다녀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승무원으로서 적합한 교육을 받고 건강한 몸으로 일할 수 있는 상태다라는 거를 증명해주는 정말 중요한, 정말 정말 중요한, <laughs> 계속 중요하다고 하는데 정말 중요한 서류입니다. 또 이거는 그냥 제가 태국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태국에서 적법하게 일을 한 상태라는 걸 보여주는 워크퍼밋입니다. 이거는 교통비를 넣는 지갑이고요. 제가 보통 항상 택시를 타고 다녀가지고 현금을 미리 뽑아놓지 않으면은 택시비가 없는 곤란한 상황들이 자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분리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일반 지갑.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서는 요즘 동전 쓸 일이 잘 없으실 텐데 태국에서는 동전 쓸 일이 많아서 이렇게 동전 지갑도 따로 들고 다녀요. 네, 이 사이 수납 공간에는 아이디 카드, 거울, 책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Françoise Sagan이라는 사강 작가의 Bonjour Tristesse, 슬픔이여 안녕이라는 유명한 책이에요. 사실은 이거 지금 Follow the advice of your heart라고 적혀 있거든요. 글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니고 있습니다. 아까 어디까지 왔지? 이 지퍼 부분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방이 이렇게 커지고 무거워졌다는 걸 아실 수 있죠. 많은 것들이 있지만 우선 파우치들부터 보여드릴게요.
2개, 3개. 이렇게 파우치가 3개 있었으니 가방이 보시면 가그린, 그리고 미스트, 8hour 크림으로 유명한 엘리자베스아덴 제품이고요. 진짜 좋아요. 엄청 촉촉합니다. 그리고 유명한 포포크림. 이거는 제 태국 친구 결혼식에 갔다가 답례품으로 받은 핸드크림이에요. 태국은 이제 답례품을 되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거를 제작을 해서 많이 주더라고요. 보시면 여기도 지금 날짜랑 결혼한 날짜랑 결혼한 신랑 신부 이름도 적혀 있어요. 그리고 이게 향도 되게 좋았는데 <laughs> 거의 다 썼네요. 새로 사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향수도 들고 다녀요. 이거는 제가 비행 때마다 쓰는 향수인데요. 가격은 사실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더페이스샵 제품이고요. 제가 예전에는 조말론이나 딥티크나 비싼 브랜드만 쓰다가 일할 때 쓰는 거로 쓰기엔 너무 돈이 아까운 거예요. 맨날 맨날 뿌려야 되고 비행이 5시간, 6시간이면 몸에서 이제 비행기 냄새 나는 게 싫어서 한 비행 중에 향수를 한 번씩 뿌리는데 비싼 거 뿌리긴 아깝잖아요. 그래서 더페이스샵에서 이게 2만 원 이내였던 것 같아요. 사서 쓰는데 이게 반응이 진짜 좋아요. 이거 쓸 때마다 저희 태국 크루들도 그렇고 심지어 손님들도 한 번씩 죄송한데 향수 뭐 쓰시냐고 공답 요청이 많았던 제 최애 향수입니다, 요즘에. 근데 확실히 분사력이나 이런 건 좋진 않아요. 하면은 약간 삐지직 <laughs> 이렇게. 근데 향은 좋아요. 묻었다. 두 번째 파우치는 보시면 일할 때 쓰는 문구용품들이 들어있습니다.
계산기도 들어있고요. 이거는 비행 중에 썼던 영수증 같은 거. 형광펜. 없네요. 왜 여기 들었어?
이거는 저의 비행 필수품으로 들고 다녀야 되는 flashlight.
여분의 배터리입니다. 비행 중에 수정 화장할 때 쓰는 화장용품이 들어있는 파우치입니다. 쿠션 들어있고요. 마우스 스프레이도 들어있고요. 기내에 실리는 대일밴드가 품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전 제 거 이렇게 들고 다녀요. 또 다른 대일밴드. 다치는 일이 승무원들은 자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 회사가 두바리의 자유기는 하지만 머리가 겨드랑이 선을 넘으면은 이제 프렌치 트위스트라고 소라머리를 해야 해요. 우리 신입 승무원들, 후배 승무원들 머리 하는 거 도와주려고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제. 이 빗핀으로 프렌치 트위스트 하면 되게 빠르고 쉽게 잘 되거든요. 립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립밤이고요. 아이고. 저는 보통 핑크 아니면 레드를 좋아해요. 이렇게 두 개가 제가 제일 자주 쓰는 레드입니다. 색 되게 예뻐요. 근데 지금 이렇게 어둡죠? 랑콤 립스틱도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이제 곧 보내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랑콤 스틱도 보면은 사실 두 개 색이 다 비슷하긴 한데 바르면은 너무 예뻐요. 이제 layover 때나 제가 보통 낮 비행, 인천 비행에서 많이 바르는 핑크 립스틱들입니다. 이거는 아르마니 핑크. 이게 색 잡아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이거는 또 다른 핑크. 부러졌나? 날씨가 여기가 더우니까 한 번씩 립스틱이 잘 부러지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속눈썹 연장할 때 쓰는 속눈썹 빗어주는 솔입니다. 되면 끝! 오븐 장갑, 헤드 카운터 하는 기계. 오븐 장갑 같은 경우에는 보통 galley operator라고 galley crew들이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는 장갑인데요. 저는 이제 직책이 바뀌기도 했고 시니어이기 때문에 이 장갑을 쓸 일은 사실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한 번씩 급할 때 galley crew를 도와준다거나 제가 스탠바이를 불려서 galley crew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요즘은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보통 지상 직원분들이 손님들이 체크인을 하고 boarding을 할 때 기계로 손님 승객 수를 체크를 해요. 그런데 한 번씩 그 기계의 시스템의 정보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일치하지 않을 때가 한 번씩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저희 승무원들이 역할을 분담해서 수동으로 이제 매뉴얼에 따라 손님 수를 체크를 합니다. 그럴 때 이 기계가 꼭 있어야 해요. 아, 보인다. 이렇게 해서 각자 승무원이 자기가 분담한 존의 손님 수를 세고 모두가 모여서 그 손님 수를 더한 다음에 마지막 confirm을 해요. 이거는 한국용 지갑이에요. 타이완에서 샀어요. 캔디도 들어있네요. 보시면 수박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정말로 수박 맛이 나요. 지금 다 먹고 3알, 2알밖에 안 남긴 했는데 비행 중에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아, 여기도 지퍼가 있었죠, 참. 여기 보시면 여분의 스타킹. 저희가 규정상 핸드백 가방 1개, 스타킹 1개, 그리고 기내용 캐리어에 스타킹 여분 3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그루밍 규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포장해서 새 거를 들고 다녀요. 아, 여분의 flashlight. 이 flashlight도 mandatory item 중에 하나라 없으면은 비행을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여분을 꼭 들고 다닙니다. 이거는 제 친한 태국 후배가 테헤란 이란 비행 갔다가 약간 행운의 상징이라고 선물로 준 열쇠고리입니다. 불운이랑 사고를 막아준다고 해서 가방 안에 항상 들고 다녀요. 사은품으로 받은 귀여운 스티커. 마지막 수납 공간이 또 남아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정말 많죠? 비상식량이 우선 들어있고요. 또 캔디 들어있고요. 태국 크루가 선물로 준 밀크티. 제가 비염이 심해가지고 착륙할 때 코가 막히면 귀가 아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코에 이렇게 뿌려주면은 코가 뻥 뚫리는 nasal 스프레이.
제가 기관지가 또 좋지 않아서 이렇게 기관지 가루약하고 이거는 뭐지? 배가 소화가 안 되거나 약간 복통이 있다거나 가스가 찰 때 먹으면 좋다고 태국 크루가 준 약이에요. 인도에서 샀다고 하는데 효과가 있더라고요. 어머! 대박! 이거 저 반지 판도라 반지인데 지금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크루 가방 안에 들어있었어요. 이거 제가 엄청 찾고 있었거든요. 비행용으로 항상 끼던 건데 잃어버려가지고 마음이 아팠는데 이거를 찍으면서 찾았습니다. 이렇게 가방을 완전히 털어보았습니다. 안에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여분의 이름표도 가지고 다녀요.